안녕하세요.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입니다. 굿샘언니 지연이에요. 믿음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심으로 완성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 달려 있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니까 절대 흔들리지 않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의 마지막 고백에 보면요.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선 지킬 필요가 있나부터 생각을 해 봐야겠죠. 믿음 왜 이렇게 중요한가요? 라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걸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존재가 있다는 것도 성경 창세기부터 마지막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믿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믿음을 빼앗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빼앗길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믿음을 빼앗으려는 대적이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믿음은 본질 자체가 뺏고 뺏기는 싸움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믿음이 생겼다고 해서 그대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믿음이 시작되면 바로 영적 싸움이 시작됩니다. 믿음이 심겨진 쪽에서는 그것을 지키려는 싸움이 있고 그 반대편에서는 이 생긴 믿음을 빼앗으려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믿음이 빼앗길 수 있는지 반석이라고 불린 베드로의 경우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 위로 주님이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베드로는 그분이 하나님임을 확실하게 믿었고 그래서 그분처럼 자기도 물 위를 걸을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물 위로 걸어라고 말씀하셨고 베드로는 용감하게 밤바다로 뛰어들었죠. 믿음대로 물 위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어느 순간에 그 믿음으로 발걸음을 걸어가고 있는 그 어느 중간 지점에서 예수님보다 엄청 큰 집채만한 파도를 보고 순간 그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그 큰 파도가 예수님보다 더 커 보인 거죠. 예수님이 바로 눈앞에 계시지만 이런 풍랑은 예수님이라도 여기에서 자기를 지켜줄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 순간 바로 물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성경의 이 스토리는요, 저희를 대표해서 어떻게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잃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의심이라는 생각이 들어오면요, 믿음은 흔들리게 되는 거죠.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고요. 그 믿음과 반대되는 의심은 사단이 심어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6절에서 8절에도 보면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라고 하셨나 봐요. 의심의 정체는 생각입니다. 믿음도 생각이지요. 그러니까 믿음의 싸움은 바로 생각의 싸움입니다. 마음의 생각이 그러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는 말씀처럼 그 생각에 따라서 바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아이덴티티, 정체성이 결정된다는 말입니다. 바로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결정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의도하지 않아도 수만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유튜브를 보시면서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 계실 겁니다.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요? 우리가 하는 수많은 생각 중에 어떤 생각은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고 어떤 생각은 우리가 마음에서 거절을 해야 할까요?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샬롬.